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태복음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바로 이 마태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훑어보면서 예수님의 탄생부터 부활까지 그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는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눠볼 거예요. 먼저 왕의 탄생, 그리고 사역의 시작. 그 다음엔 놀라운 기적과 가르침들, 그리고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죠. 십자가와 부활. 마지막으로 새로운 시작까지. 이렇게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왕의 탄생입니다. 마태복음은 시작부터 아주 분명하게 말해요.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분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온 바로 그 왕이시다. 이렇게 선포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마태복음을 딱 펴면 좀 특이하게도 족보부터 쫙 나와요. 아니, 이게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갑자기 툭 튀어나온 분이 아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이스라엘의 기나긴 역사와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보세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그리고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었던 다윗, 바로 이분들의 후손이라는 걸 강조하면서 이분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 왕이십니다 하고 처음부터 도장을 꽝 찍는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은요, 정말 시작부터가 기적 그 자체였어요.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성령으로 아기를 갖게 될 거라고 알려주잖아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약혼자였던 요셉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 당시 율법대로라면 조용히 관계를 정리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의로운 사람이었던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렇게 이 놀라운 이야기의 중요한 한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왕의 탄생 소식은요, 이스라엘 안에만 머물지 않았어요. 온 세상으로 퍼져나갑니다. 마태복음 2장에 보면 저 멀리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오잖아요. 이분들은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아기 예수님께 와서 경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선물, 황금, 유향, 몰약. 이게 그냥 비싼 선물이 아니었어요. 황금은 왕을, 유향은 신성을, 그리고 몰약은 앞으로 겪으실 고난을 상징하는 아주 깊은 의미가 담긴 예언적인 선물이었죠. 여기서부터 벌써 예수님은 유대인만이 아닌 온 세상 모든 민족의 왕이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왕으로 태어나신 예수님, 이제 어른이 되셔서 본격적으로 당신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럼 두 번째 이야기, 사역의 시작으로 넘어가 볼까요?
근데 이 공적인 사역의 시작이 좀 혹독합니다. 바로 광야에서의 시험으로 시작되거든요. 마태복음 4장을 보면 40일 동안이나 굶주리신 후에 사탄에게 세 가지 엄청난 시험을 받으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실패했던 바로 그 시험들이랑 비슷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유혹을 완박하게 이겨내십니다. 이스라엘은 실패했지만 나는 다르다. 나는 온전히 순종할 것이다. 이걸 딱 보여주시는 거죠.
자, 이 시험을 이기신 후에 예수님은 혼자 일하지 않으세요. 함께할 사람들을 부르시기 시작합니다. 바로 제자들이죠. 갈릴리 호숫가에서 평생 고기만 잡던 어부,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그냥 툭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너라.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전 재산이었던 그물이랑 배를 그냥 그 자리에 버려두고 바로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의 부르심에 얼마나 큰 힘이 있었으면 이럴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때부터 예수님께서 외치신 핵심 메시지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기서 천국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죽어서 가는 그런 곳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통치가 바로 이 땅에 시작되었다 라는 엄청난 선포였습니다. 바로 예수님, 당신을 통해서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선포는 그냥 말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정말 놀라운 기적들 그리고 깊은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런 곳이다 라는 걸 눈앞에 생생하게 보여주기 시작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여기는 정말 예수님 가르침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산상수훈이 담겨 있어요. 그 시작이 바로 8가지 복, 즉 팔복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은 보통 뭐라고 하죠? 돈 많고 힘 있는 게 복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완전히 반대로 말씀하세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 슬퍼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대요. 와, 이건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은 세상이랑은 180도 다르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선언이었죠.
산상수훈의 가르침은 정말 계속해서 우리의 상식을 깨뜨립니다. 받은 만큼 갚아줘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당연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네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괴롭히는 사람을 위해 기도해줘라. 와, 정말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건 그냥 착하게 살아라 하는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직접 살아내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라는 걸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로만 가르치신 게 아니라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대표적인 게 바로 마태복음 14장에 나오는 오병이어 기적이죠.
여러분, 빵 5개랑 물고기 2마리, 이게 전부였어요. 이걸로 장정만 5,000명을 먹이셨다는 거예요. 정말 상상이 가시나요? 이건 그냥 배고픈 사람들 밥 먹여준 사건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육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영적인 배고픔까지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보여주는 정말 엄청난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하나님 나라의 깊은 비밀을 설명하실 때 비유라는 방법을 자주 쓰셨어요. 어려운 이야기를 쉬운 이야기로 풀어서 설명해 주신 거죠. 예를 들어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사람 비유가 나와요. 똑같은 씨앗, 즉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뿌려도 그게 길가에 떨어지느냐, 돌밭에 떨어지느냐, 좋은 땅에 떨어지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이걸 통해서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 상태가 정말 중요하구나 하는 걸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수많은 기적을 보고 놀라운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느 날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다른 사람 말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바로 그때 베드로가 그 유명한 대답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이 고백, 이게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제자들이 드디어 예수님을 그냥 훌륭한 선생님이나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로 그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로 깨닫게 된 순간이었거든요. 베드로의 이 고백이 있고 나서부터 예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이야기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그 최종 목적지를 분명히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자, 네 번째 이야기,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제 이야기는 가장 극적인 순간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이야기의 절정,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날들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전쟁의 상징인 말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나는 평화의 왕이다 라는 걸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며 빵과 포도주를 떼어주시며 당신의 죽음이 어떤 의미인지 미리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죠? 약속하신 대로 정확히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십니다. 부활하신 거죠. 이걸 통해 당신이 하셨던 모든 말씀이 진짜였음을 온 세상에 증명해 보이신 겁니다.
마태복음 27장을 보면 정말 상징적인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는 바로 그 순간 성전에 있던 거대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휘장이 뭐냐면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벽 같은 거였어요. 그런데 그게 찢어졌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덕분에 이제 그 벽이 허물어지고 누구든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활짝 열렸다는 걸 보여주는 정말 드라마틱한 사건이었던 거죠.
하지만 십자가는 결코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모든 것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위대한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임무를 주십니다. 우리가 흔히 지상 대위임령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명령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에게 이 소식을 전해라. 이 한마디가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무서워서 꽁꽁 숨어있던 제자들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들을 온 세상으로 나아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용감한 사명자로 변화시킨 거죠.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는 제자들을 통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사명을 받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가장 큰 힘이 되는 약속을 남겨주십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세상 끝나는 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마태복음은 바로 이 따뜻하고 든든한 약속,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왕의 약속으로 그 긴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을 통해서 왕으로 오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이 이야기는 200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고 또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이야기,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